기본 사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 보시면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네 단을 떴고요. 끝을 빼뜨기로 좀 도톰하게 마무리를 해줬어요. 영상에서는 네, 두 단이나 세 단 정도만 만들고 설명으로만 해보겠습니다. 자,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실은 지금 네, 이게 좀 진한 노랑인데요. 해피코튼 실 준비했고요. 실 이렇게 잡아주시고 모사용 5호 바늘 사용했습니다. 한 바퀴 돌려서 여기 아래 이렇게 잡으시고 코 하나, 얘는 매직링으로 안 하고 그냥 해볼게요. 사슬 하나를 떠주시는데 얘는 중앙원이, 매직링 대신하는 중앙원이기 때문에 얘 제외하고 사슬 3개 떠줍니다. 둘, 3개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맨 아래에 중앙 원 될 애가 사슬이 있는데 위와 아래가 있어요. 바늘을 아래로 이렇게 한 코만 걸리게, 그리고 뒤로 돌려주시면 이 위는 두 가닥이 걸려요. 아래는 한 가닥. 이 짜투리와 이렇게 해서 얘도 둘, 얘도 둘 이렇게 해서 중앙을 좀 도톰하게 해줄 거예요. 코 하나 빼오고 한길 긴뜨기를 뜰 겁니다. 한길 긴뜨기는 이렇게 세 코가 있을 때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, 지금 사슬 3개와 한길긴뜨기 1개를 한 거예요. 우리 마커 표시를 좀 하고 갈게요. 돌아와서 빼뜨기 할 자리는 지금 방금 한 한길긴뜨기 바로 전코 여긴데, 얘도 아까처럼 아래 한 가닥을 이렇게 걸쳐 주시면 이 뒤로 좀 뺄게요. 이렇게 설명하면서 하려니까 자, 다시 이렇게 볼까요? 네, 보면 한길긴뜨기 한 거 바로 전코 여기를 얘와 이 뒤에 코산이 있어요. 이 코산하고 같이 마커를 이렇게 두 가닥이 보이게 끼워줄 거예요. 나중에 빼뜨기를 여기다 해줄 건데 아래만 하나, 위에 두 개 이렇게 해주셔야지 위에 한 가닥만 하고 빼뜨기를 하시면 그 자리가 좀 구멍이 크게 납니다. 자, 그럼 진행을 계속 해볼까요? 한길긴뜨기 하나 더 뜰 거예요. 그래서 아까 사슬 3개 한 거와 같이 한길긴뜨기가 총 3개가 있다 생각하시고, 잠시만요. 코가 너무 크네요. 모양을 좀 일정하게 해주시는 게 예쁘게 나와요. 자, 한길긴뜨기 이게 3개라고 보고요. 그 다음에 네 군데에 뾰족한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. 방법은 사슬 2개를 떠줍니다. 그리고 다시 중앙으로 들어가서 한길긴뜨기를 또 3개 떠줍니다.
하나, 여기서부터는 짜투리를 얘 한 가닥과 같이 겹쳐서 잡아주세요. 두 개, 세 개. 지금 한 면, 두 면이 완성이 됐습니다. 그 다음 모서리 사슬 두 개, 하나, 두 개, 세 개. 그 다음에 모서리 사슬 두 개, 마지막 한 면을 떠야겠죠? 한길긴뜨기 총 3개 떠줍니다. 두 개, 세 개. 그리고 얘도 연결하는 뾰족한 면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슬 두 개를 떠주고 아까 마커를 표시해 놓은 이 자리에다가 빼뜨기를 할 거예요. 마커 살짝 빼고요. 빼기 전에 좀 잡아당길까요? 자리 좀 표시하라고. 그리고 네, 이렇게 위에 두 가닥이 걸리게끔 해서 이렇게 하면 지금 아주 작은 사각이 됐습니다. 두 번째 단 떠볼게요. 사슬 3개. 그 다음 코는요. 지금 이 기둥에 대한 사슬이기 때문에 이 옆에 코에 대한 코는 여기 지금 당겨 보시면 이렇게 된 부분이 약간 어색한데 여기다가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한길긴뜨기는 얘와 뒤에 여기 이렇게 여기다가 넣습니다. 지금 여기도 세 코니까, 세 줄, 세 코죠. 세 코니까 여기도 세 코 먼저 만들어줘요. 그 다음에 우리가 한 단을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 늘림을 이제부터 해줄 건데, 늘림을 이 각 부분, 모서리 부분에서 해줄 거예요. 방법은 한길긴뜨기 2개, 사슬 2개 해서 또 모서리 만들어줘요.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2개. 그 다음 다시 여기 3개를 뜰 건데, 여기서 실수를 제일 많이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요. 이 코에 대한 코를 놓치시면 안 돼요. 이렇게 벌려보시면 이 기둥에 대한 코가 여기라면 이 기둥에 대한 코는 여기예요. 여기를 이렇게 벌려보시면 있어요. 공간. 여기다가 넣어주세요. 그래서 하나, 둘, 여기 3개까지 하시면 실이 안 딸려오네요. 아까 이 모서리에서 한 두 코 눌린 거 빼고 3개가 생겼죠? 그럼 또 이쪽 모서리에서도 2개를 만들어 줘야 합니다.
여기도 모서리 사슬 두 개 해야겠죠? 그 다음에 이쪽도 늘림. 여기서 두 코를 늘렸기 때문에 여기도 두 코를 늘려줘요. 이 큰 공간에서 풍덩해서 늘려주세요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실수하기 쉬운 사각에서 첫 번째 코 잡기 여기다 하시면 안 됩니다. 요 바로 앞쪽 여기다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얼핏 보면 사실은 여기서 세 개가 나온 것 같지만 얘 코에 대한 거예요. 얘는 이렇게 해서 사면을 모두 같은 방식으로 떠주시면 됩니다. 사슬 두 개. 제가 실을 중앙에서 좀 뺐더니 잘 안 따라오네요. 그 다음 실수하기 쉬운 첫 번째 코 여기서 이렇게 두 개, 세 개. 그리고 모서리 부분 늘림 해줘야죠. 사슬 두 개. 그 다음에 이쪽도 해줘야 돼요. 그리고 빼뜨기 자리 이번엔 표시 안 하고 갔는데요. 아까 첫 번째 한길긴뜨기 한 코, 여기 바로 전 코, 여기에 위에 두 가닥을 잡고 아래 한 가닥만 남게 해서 빼뜨기 하시면 지금 두 단까지 만든 이제 사각이 됐습니다. 지금 이렇게 블로킹을 해주면 더 좋은데 이렇게. 그리고 지금은요, 얘는 지금 네 단까지 떴는데 방식은 똑같아요. 지금 여기서 코, 세 코 늘려서 쭉 뜨다가 여기서 두 코씩 얘처럼 똑같은 방식으로 늘려주시면 돼요. 얘는 여기서 끝단 마무리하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얘를 끝을 빼뜨기로 할 건데 빼뜨기를 다른 컬러로 좀 해서 좀 약간 모양처럼 나오게 해볼까요? 일단 테두리 하실 실을 좀 준비하시고요. 네, 좀 실을 조금 제가 준비를 하겠습니다. 미처 준비를 못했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얘는 끝단을 할 건데, 자, 여기서 보시면 마지막 코 빼뜨기 한 거 있잖아요. 여기를 살짝 빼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빼뜨기를 할 건데 이렇게 잡고요. 새 실을 준비해 주세요. 새 실을 지금 흰색 실 준비했는데요. 얘를 우리 처음에 코 잡듯이 해서 코를 하나 일단 만들어서 뒤에 지금 네, 헷갈리시나요? <laughs> 자, 얘를 이렇게 빼뜨기를 해옵니다. 좀 단단한 것 같으면 얘를 좀 당겨서 실을 좀 여분을 줄게요. 그리고 다음 빼뜨기, 얘를 축 전체를 빼뜨기를 할 거예요. 근데 첫 번째는 얘가 사슬로 올라가고 나면 항상 제가 첫 번째 코가 좀 헷갈린다고 했잖아요. 여기와 여기 두 개를 잡아서 다 안 나왔네요. 네, 이렇게 빼뜨기. 그 다음에 다음 코도 빼뜨기, 다음 코 빼뜨기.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끝났고 이 모서리 부분 빼뜨기 할 때는 저는 이렇게 해줘요. 여기 한 가닥 잡고 뒤에서 갖고 와서 빼뜨기. 끝에 살짝 노란 실이 보이고 뒤는 비슷하게 나와요. 여기도 앞에와 뒤에 코상까지 같이 잡은 빼뜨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다음 코는 우리 하던 방식대로 여기다가 이 모서리 부분에서는 너무 당기시면 거기가 울어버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장력 잘 유지하시면서 모양 비슷하게 나오게. 빼뜨기 하는 이유는 얘를 그냥 하게 되면 사실은 여기가 약간 후들거려요. 그래서 여기를 좀 약간 단단하게 잡아주기 위한 잠금장치처럼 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빼뜨기 할 때 너무 당기지 마시고 그렇다고 또 너무 여유 있게 하시면 늘어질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. 그리고 얘 지금 요거까지 다 했으니까 그 다음 거는 요 앞에 한 가닥 잡고 뒤로 돌려서 빼뜨기. 한 가닥 잡고 뒤로 돌려서 빼뜨기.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코 쭉쭉쭉 전체 빼뜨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벌써 귀엽지 않나요? 네, 아직 반밖에 안 했는데. <laughs> 자, 마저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빼뜨기, 모서리 빼뜨기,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코. 얘가 지금 많이 늘어져 있죠? 이런 건 좀 살짝살짝 잡아당겨 주시면서 모양을 좀, 얘는 또 다른 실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확 티나면 별로 안 이쁘니까 잘 맞춰 주시면서 해요. 근데 뭐 조금 차이가 나도 핸드메이드니까 우린 기계가 아니잖아요. 네, 핸드메이드 장점을 살려서 나만의 조금은 틀리지만 그런 것도 멋진 것 같아요. 자, 빼뜨기. 빼뜨기. 이걸 왜 끝까지 보여드리냐면은 저 끝에 부분과 연결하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요. 이렇게 제 모서리 돌아올 때 제가 좀 실이 늘어지네요. 자, 그리고 여기까지 됐어요. 그러면 여기까지 빼뜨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나서 이렇게 보시면 이거 하나 덜 해야 되네요. 자, 마지막 한 코 남은 때 얘를 조금 여유를 주고 잘라주세요. 그리고 제가 아까 노랑을 안 잘랐네요. 노랑도 좀 자를까요? 그 다음에 자, 이 상태에서 이 실을 쭉 잡아당겨 주세요. 그럼 지금 얘가 끝이 안 이쁘죠? 얘를 얘와 똑같이 빼뜨기로 해도 되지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볼게요. 지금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얘랑 얘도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는 바늘을 요 실 요 밑으로 넣어서 조금 얇은 바늘로 하시는 게 좀 더 편할 수 있어요. 실을 당겨 오세요. 남아있는 실을 살살. 그러면 네, 좀 이상하죠. 하지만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얘 방향대로 이렇게 돌아와야 되니까 얘는 여기로 다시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얘를 뒷부분 돌려보시면 여기 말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모양이 돼 있어요. 해당되는 여기다가 앞에까지 통과해요. 아까 실 나온 부분. 그리고 이 실을 걸쳐서 빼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연결 부위가 티가 별로 안 나죠. 뒤는 네, 얘네들은 저는 보통 얘를 좀 같은 실 사이에 묶어서 같은 색 속으로 좀 숨겨줘요. 이런 경우는 지금 다른 색 실을 하면 예쁘긴 한데 뒷정리가 조금 그렇지만 네, 단단하게 좀 묶어주고, 이런 경우는 전 돗바늘로 해가지고 지금 흰색 여기 틈새 틈새 이게 지금 바늘이 네, 지금 돗바늘을 준비할 걸 그랬네요. 잠시만요. 이거는 뭐 각자 깔끔하게 연결을 하시면 좋지만 저는 추천드리는 건 조금 더 얇은 바늘이나 돗바늘로 숨겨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돗바늘로 한번 해볼까요? 좀 영상이 빨리 끝났으니까 두 단만 했더니 돗바늘로 얘를 통과해서 그 다음에 얘를 이 매듭 사이에 이렇게 그리고 이런 식으로 너무 이렇게 매듭이 있는 데서 너무 짧게 자르시면 나중에 100% 풀어집니다. 최소한 1cm나 2cm는 좀 숨겨 주셔야 돼요. 얘는요, 지금 이 밑으로 숨길게요. 지금 노랑 실이 좀 많이 도톰해서 이 안으로 앞과 뒤에 티나지 않게 이 정도로 해서 이렇게 해서 잘라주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많이 티 안 나죠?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좀 짧으니까 돗바늘 말고 얇은 바늘로 숨길게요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지금 노랑은 기니까 제가 좀 돗바늘로 숨겨 볼게요. 이 실 자투리 잘 숨기시면 되게 쾌감이 <laughs> 있어요. 가끔은 수정하려고 풀 때 끝이 어딘지 저도 못 찾을 때가 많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얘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. 이런 데다 숨기면 제일 깔끔하더라고요. 근데 절대 반대편에 나오지 않게 이렇게 쭉 해서 네, 이제 바늘 빼도 되겠어요. 이 정도 숨기면 네, 이 매듭이 풀어져도 풀릴 일은 없으니까 이 정도 잘라주시면 됩니다. 얘네 둘도 얘네들은 이제 아이고, 네, 한 김에 그냥 마저 또 숨길게요. 얘네들은 이 노랑 실은 지금 이 중앙 매듭에 여기가 실이 도톰하니까 여기다 숨기는 게 가장 깔끔하더라고요. 지금 이게 제가 2호 바늘로 숨기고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 돌아왔으니까 얘는 잘라주겠습니다. 막 도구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. 그 다음에 얘는 두고 얘로 이쪽 편 아까 흰색 실에다가 얘를 걸어서 약간 도톰하긴 해요. 그래도 티 많이 안 나게. 그리고 얘는 여기다 숨길게요. 이 노란 실 속에 숨겨도 될 것 같거든요. 네, 밖에서 티 안 나게 당겨주시고, 그리고 최대한 이렇게 바늘로 이렇게 넣어보셨을 때 바늘 틈새가 잘 안 보이면 얘가 좀 잘 안 보여요.
근데 뭐 뒷면인데 조금 티나면 어떻습니까? 핸드메이드인데. <laughs> 네, 긍정적으로 뜨겐 즐겁게 해야죠. 네, 어때요? 뒷면 나름 깔끔하지 않나요? 얘가 지금 이렇게 면이 아직 얼마 안 돼갖고 좀 작은데 이렇게 그래서 사각 기본을 만들어 봤습니다.